우리는 깨끗하고 건강한 공간을 선물하는 기업 샤인레즈입니다. 우리는 오랜 기간 동안 가전제품을 제조하는 국내 대기업 그리고 중소기업들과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가전제품에 대한 관심이 참으로 많았었는데요. 직원들과 항상 가전제품의 표면이나 가전제품, 특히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 등에서 불쾌한 냄새 그리고 오염이 잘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저런 것들을 어떻게 잘 처리하고 가공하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고민들을 오래 했었죠. 그러다가 독일에 있는 나노폴이라는 좋은 기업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표면 보호제, 나노 코팅제들이 이 표면을 항균 표면으로 변경시키고 불쾌한 냄새나 혹은 곰팡이나 세균이 증식하는 것을 억제한다는 그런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이후로 저와 직원 몇 명이 독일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을 만나 계약을 가져왔고 국내에 이 좋은 우수한 제품을 공급해 오고 있습니다. 나노 코팅과 세상을 연결하는 플랫폼 링크온.